전통의 혼과 아름다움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전시가 열렸습니다. 다양한 전통 공예 속에 깃든 장인 정신을 부산에서 감상할 수 있는데요. 2024 부산 무형유산 아트페어의 생생한 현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문화유산 작품을 박물관에서만 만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번에 부산에서 아주 특별한 전시회가 열렸는데요. 전국 각지에 있는 무형유산 보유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2024 부산무형유산 아트페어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부산에서 처음 열리는 2024 부산 무형유산 아트페어는 전국 각지의 무형유산 보유자들이 모여 전통 공예를 선보이는 자리입니다. 그 시작을 알리는 개막식 현장부터 살펴볼까요?
건강체조 기공물을 잠깐 보여드리고.
이번 전시는 시도 무형유산 보유자 간의 교류를 통해 대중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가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성각 스님의 선화작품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국내 최초 선화 무형문화재인 성각스님은 마음의 깨달음을 선화로 표현하며 한국 불교 예술에 큰 발자취를 남겼는데요. 전시의 개막을 축하하며 미소를 머금은 그림을 선보였습니다.
무형유산 분야 아트페어를 개최하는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번 아트페어를 통해 우리 전통민속예술이 더 확산하고 더 대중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드디어 2024 부산 무형유산 아트페어가 부산에서 정식으로 개막했습니다.
둘, 셋! 모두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그 박물관에서 볼 법한 것들을 더 가까이서 편하게 볼 수 있는 전시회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전시회 주제와 목표가 궁금한데요. 어떻게 될까요?
이번 부산 무형유산 아트페어의 주제는 변화와 도전입니다. 오랜 세월 묵묵히 전통의 맥을 지키면서도 시대적 변화를 받아들여 시민들과 친근하게 소통하고 타 시도 무형유산 보유자와 교류를 통한 새로운 도전으로 무형유산 분야의 확장성과 자생력을 높이고자 합니다.
이번 2024 부산 무형유산 아트페어에서는 총 13명의 무형유산 보유자가 참여했는데요. 부산에서는 사기장, 목조각장 등 9명의 장인이 참여해 전통기술을 선보였고 4명의 장인은 타 지역에서 함께했습니다.
무형유산 보유자로서 작품을 출품한 것에 대한 소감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상당히 기쁘고요. 앞으로 이제 이 각자 우리 연합회 측과 우리 보유자님들의 어떤 열과성이 좀 더 농익어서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개발을 통해 가지고 기능성을 다양하게 이 기능성을 확보함으로 해서 주변 분들에게 많은 알림이 되고 홍보가 되고 부산시의 무형문화재들이 이런 어떤 작품 세계를 가지고 세상에 널리 알리고 있구나 하는 것들이 상당한 큰 어떤 바람이 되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가지고 옵니다.
전통 공예 분야는 다양한 미술 장르에 비해 대중의 관심을 상대적으로 적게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2024 부산무형유산 아트페어 전시를 통해 잊혀진 소중한 가치를 되새겨볼 수 있는데요.
낙동강 일대의 문화와 역사를 상징하는 전통배인 하단독배를 만드는 장인을 하단독배 조선장이라고 합니다. 부산광역시 무형유산 조성장 김창명 보유자는 1953년 가업을 이어 하단독배 제작에 입문한 이래 4대째 낙동강 역사의 상징물 중 하나인 하단독배의 맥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이 무형유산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면 또 어떤 것들을 기대해 보십니까?
매년 전시회를 개최해왔지만 일반 시민들께서 다소 접하기 어려웠던 무형유산을 최초로 개최하는 이번 무형유산 아트페어를 통해 무형유산 전승에 대한 관심과 발전으로 이어지리라 기대합니다.
전시회에서는 무형유산 전통 공예의 매력을 물씬 느낄 수 있습니다. 작품에 담긴 이야기와 숨겨진 의미를 통해 전통의 소중함과 가치를 새롭게 느낄 수 있는데요.
지금 이런 거는 보면 자개를 활용한 자동차 방향제도 있고 놋그릇을 사용한 소주잔도 있어요. 되게 장인 선생님들의 작품은 이렇게 눈으로만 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일상적으로 쓸 수 있는 작품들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친근하고 또 신기하기도 하네요. 또 특히나 경북 대표로 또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타지에서 열리는 이 무형유산 아트페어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네네. 이렇게 그 부산이 이렇게 그 해양 도시이면서도 무형유산에 대한 조예가 깊은 분들이 많이 계신지 몰랐는데 와 보니까 깜짝 놀랄 정도네요.
이렇게 올해 처음으로 열리고 나서 앞으로 좀 더 기대하시는 바가 있다면 어떤 바가 있을까요?
우리 전국적으로 이런 무형유산들이 각 분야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많지는 않죠. 많지는 않은데 저희들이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어려운 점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 부산이 대표적으로 우리 그 힘들게 힘들게 전승을 유지해오는 무형유산들의 자리를 만들어 줌으로써 앞으로 뭐 우리 전국의 어떤 여러 가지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어요. 네.
이번 전시회는 단순히 작품을 감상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무형유산 보유자들의 귀한 작품을 소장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도 마련되었는데요.
우리 선생님께서는 붓을 굉장히 유심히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 서예하는 친구, 아주 친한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붓에 대해서 또 한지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이 좀 있는 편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오늘은 특히 이렇게 장인분들이 만든 작품들을 좀 둘러보고 계실 텐데 어떻습니까?
네.
이런 전시회?
이런 전시회는 저로서는 처음인데 너무 감동적이고 각 부분에 있어가지고 다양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었고 또 여러 장인들이 출품한 작품을 한 자리에서 볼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 감동적입니다. 좋습니다.
평소에도 이런 어떤 무형 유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세요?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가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아끼고 가꾸는 그런 일들이 눈길을 가게 되고 또 찾아지게 되고, 근데 이런 작품들을 보면서 아, 정말 너무 아름다운 작품들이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랜 세월 묵묵히 전통의 맥을 이어온 무형유산 보유자들의 열정과 진심이 전시된 작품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품의 깊은 이야기와 장인 정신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전시회였습니다. 11월 10일까지 이 전시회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저와 같은 감정 여러분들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조금만 더 둘러보고 갈게요. 안녕!
전통의 가치는 단순히 과거의 유산에 그치지 않습니다. 현대와 소통하는 전통의 매력. 2024 부산무형유산 아트페어를 통해 오랜 시간 잊고 있었던 전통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겨보는 것은 어떨까요?